자, 오늘은 시편 팔십육 편 말씀입니다. 다윗의 시입니다. 이 시편은 일 권부터 오 권까지 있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오늘은 지금 제삼 권인데 삼 권 부분에서는 다윗의 시가 한 편 딱 나옵니다. 어, 주로 아삽, 고라의 자손들 이런 시가 나오는데 이 다윗의 시가 한 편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일 절에 보시면 아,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그랬습니다. 다윗이 가난했습니까? 왕이었지 않습니까? 세상적으로 자랑할 게 많아서 재산도 엄청났고 권세도 높았고 왕이었다, 왕이었지 않습니까? 왕. 그러니까 내가 가난하다, 궁핍하다, 이 말은 좀 어울리지 않는 말이 다윗에게 어울리지 않는 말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내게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언약의 하나님이시여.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 인간은 다 연약한 존재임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왕이어도 세상의 부자여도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응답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하나님이여, 나는 연약하오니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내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왕이어도요, 부자였어도, 세상적으로 자랑할 것 많았어도 다윗의 인생길에도 고난과 어려움과 대적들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문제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문제 없는 인생이 없고 이 땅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지 않는 인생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나는 부족하오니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라고 다윗처럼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우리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이 절입니다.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는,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경건하오니 내가 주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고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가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자, 우리 영혼을 보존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육신적인 번성과 육신적인 평안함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영혼을 지켜주시옵소서. 내 영혼이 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혼이 잘 되는 것이 먼저일 줄로 믿습니다. 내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해지고 우리의 삶이 복된 인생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대의 문제는 뭐냐? 영혼의 존재를 잘 인정을 안 하려고 그래요. 눈에 안 보인다고. 영혼의 그 구원과 영혼의 기쁨을 잘 몰라요. 그냥 육적인 것, 눈에 보이는 것, 그것을 추구하고 세상에서 번성하길 간절히 원하지만은 이상하게 영적인 문제가 발생을 해가지고 세상은 더 복잡해지고 원망과 불평은 많아지고 자살률은 높아지고 이상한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영적인 문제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영혼을 구원하소서. 이런 다윗의 기도를 우리가 본받아야 되겠습니다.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입니다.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됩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복잡해진 세상 속에서, 문제 많은 세상 속에서, 걱정 근심거리 많은 세상 속에서 정말 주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절에 내게 응답하소서, 이 절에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삼 절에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다윗은 믿음의 사람이요 기도의 사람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종일, 순간순간마다 날마다 주께 기도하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늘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면서 살아가시는 은혜가 임하실 줄로 믿습니다. 다윗처럼 종일 종일 내가 주께 부르짖나이다. 순간순간마다 정말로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가겠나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결정할 때, 또 순간 운전할 때, 아니면 또 어떤 음, 기분이 나빠질 때, 염려가 찾아올 때, 예. 하루 살아갈 때에, 날마다 살아갈 때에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파고드는 여러 가지 유혹과 시험과 걱정과 불안과 두려움과 미움과 시기와 이런 마음들이 찾아옵니까? 안 찾아옵니까? 그때마다 주여, 주여, 내 영혼을 보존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내 마음에 평강을 주시옵소서. 주여, 내 마음에 주님을 의지하는 충만한 믿음을 주시옵소서라고 우리는 순간순간마다 기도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윗이 바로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윗을 기뻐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 절입니다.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앙모하는 영혼이 되시기 바랍니다. 내 속사람이 기뻐져야 됩니다. 내 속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만이 우리의 삶이 정말 우리의 육체적인 삶도 능력 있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삶이 되실 것입니다. 오 절입니다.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하심이 후하심이다. 하나님은 선하시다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우리가 허물이 있고 잘못했어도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면 우리 주님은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회개하는 사람에게 사죄의 은총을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죄하고 판단하고 비난하고 그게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라 허물과 죄가 있어도 진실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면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허물을, 우리의 죄악을 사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정말 체험을 통해서 그런 은혜를 맛봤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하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 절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기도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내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어주시옵소서. 믿음의 사람이요, 정말 기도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칠 절에요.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지금 다윗은요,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환난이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도 다윗이 뭐 하겠다는 것입니까? 기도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평상시에는 그래도요, 뭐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데 막상 환난이 닥치면, 시험이 닥치면, 문제가 터지면, 자칫하면요, 훈련이 안 돼 있으면 기도가 안 될 수가 있어요. 원망이 먼저 나오고 낙심이 찾아오고 그렇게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환난이 닥쳤을 때에도 주께 부르짖었다는 것입니다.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응답의 확신을 가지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라고 하는 그 확신 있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팔 절에요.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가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하나님 같은 신이 어디가 있습니까? 주의 그 놀라운 역사를 이루신 그런, 그런 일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 위대하심을 기억하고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 절입니다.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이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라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창조하심을 믿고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민족이 주님 앞에서 경배하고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는 것이 바로 다윗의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구원의 길이고 이것이 생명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십 절에요. 무릇 주는 위대하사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은 위대하시고 놀라운 기적들을 행하시고 그러니 주님만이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요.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가르쳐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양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주의 진리가 나의 삶의 교훈이 되게 하소서. 주의 진리를 따라 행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내가 일심으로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주의 이름을 경외하리이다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진실한 믿음이 느껴집니까? 안 느껴집니까? 정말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하는지 그 마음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요. 주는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오리니. 내가 전심으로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님께 영광 돌리오니. 다윗의 삶은 자기 영광이 아니라 오직 누구의 영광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이 참 믿음 있는 사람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하고 다른 그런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다른 삶이 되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돌리고 있기 때문에 세상 사람하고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요. 이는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크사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지셨음이니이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내 영혼을 음부에서 건져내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영혼을 평안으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영혼이, 우리 마음이 지옥이 되는 것을 막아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옥은 우리 마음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내 마음의 미움과 원망과 낙심과 좌절과 시기심과 막 온갖 근심 걱정이 찾아오면 내 마음에서 벌써 지옥이 시작돼 버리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이 없으면 지옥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돈으로나 세상의 어떤 쾌락으로나 권세로나 욕망으로 다 채워질 수가 없습니다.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져주시기 위하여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십사 절에 하나님이여, 교만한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아 싸우며 자기 앞에 주를 두지 아니하였나이다. 교만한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포악한 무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다윗을 대적해서 다윗의 영혼을 공격하고 정말 실족시키려고 하는 그런 시험하는 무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요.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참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정말 하나님을 높이고 있습니다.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노하기를 더디하신 하나님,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 정말 그 하나님을 내가 의지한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아, 알고 있습니까? 모르고 있습니까? 지금? 너무 잘 알고 있어요. 말씀을 묵상해서 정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믿음의 사람이요, 기도의 사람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십육 절에요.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지금 내가 시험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고 있지만은 하나님 아버지, 내게 오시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내게 힘을 주시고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요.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하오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시니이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는 표적이 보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증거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저 세상 사람들이, 저 대적들이 우리를 함부로 대하지 못하옵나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도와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이시여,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의 영혼을 보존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허물과 죄를 사하여 주시고 그리함으로 우리가 주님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세상 살아갈 때에 걱정거리, 염려거리, 여러 가지 시험 문제 많사오니 그럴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정말로 종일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주님의 그 은혜와 도와주시는 그 은총에 힘입어서 참으로 우리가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새 힘을 얻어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이름에 영광 돌리는 그런 아름다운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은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요 위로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주여, 우리의 영혼이 강건해지게 하여 주시며 우리의 삶이 풍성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